안녕하세요. 3D 운전게임 운전교실 팬작품 제작자입니다. 네, 오랜만에 목소리로 하는데요. 네, 이번에 새로 추가된 차가 있습니다. 한번 보시죠. 네, 이 차입니다. 자, 이 차는 뭔 차일까요? 네, 이건 그 저번에 그 레이싱카 있죠? 그 레이싱카를 보내주셨던 드로잉 앤 카님이 보내주신 차입니다. 레이싱카 보여드릴게요. 아, 지나갔다. 네, 레이싱카 이제 보여드리죠. 그 옛날에 보내주셨던 드로잉카님이. 네, 그때 드로잉카님이 보내주셨던 레이싱카인데 드로잉카님이 새로운 또 차를 보내주셔서 제가 추가했습니다. 네, 이 차는 이 차의 제작자 유튜브 채널에서 얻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네, 아직 안 올라왔으니 일단 플레이 영상이나 보시죠. 네, 좀 로딩 시간이 걸리네요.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좀 후레쉬가 뒤에 있네요. 네, 이렇게 좀 클래식한 자동차의 모습을 뭔가 띄고 있는 것 같네요. 네, 차 모델은 정확히 저도 모릅니다. 이건 그 디자인 아마도 드로잉 앤 카님의 자작 모델일 것 같네요. 근데 왜 자꾸 부닥치나요? 네, 1인칭은 그냥 똑같네요. 계속. 네, 그리고 스포티지 그 뭐였지 핸들 그 고쳐달라는 분이 많은데 이번 업데이트에 고쳐질 것으로 예상되고, 네, 또 박았네요. 네, 스포티지 핸들 고쳐질 거고요. 그리고 지금 이건 드로잉 앤 카님의 자작차를 제가 지금 추가했습니다. 네, 왜 자꾸 제가 드로잉 앤 카님을 디자인 담당이라고 부르냐. 네, 그 이유는 제 카톡방에서 네, 드로잉 앤 카님이 디자인 담당이라고 이름을 쓰죠. 네, 이름이 딱 봐도 디자인 담당인 이유는 있네요. 지금 이게 디자인 담당님이 보내주신 두 번째 자동차입니다. 네, 이 버전은 좀 업데이트가 빠를 것 같기도 하고 좀 아직 미정입니다. 업데이트 날짜는. 네, 어쨌든 이런 선물차를 추가할 건데요. 네, 일단 운계 중앙정부 청사에 왔네요. 네, 일단 여기선 나갑시다.
네, 다리를 건너네요. 네, 도끼를 건넜고. 자, 계속 해봅시다. 아, 맞다. 그리고 또 바뀐 거 하나 있었는데. 네, 바뀐 거가, 뭐였더라. 네, 맞다. UI가 좀 이거 바뀌었습니다. 네, 저 멈춤 버튼 UI인데요. 네, UI가 좀 디테일하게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폰이 작으신 분들도 누르기 쉽게 바뀌었습니다. 자, 일단 한번 그럼 고사양 모드를 켜볼까요? 뭔가 더 예쁘게 나타나기 위해서 고사양 모드를 이제 한번 켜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지금 화면이. 네, 못 보신 분들을 위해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고성능을 켰네요. 네, 보셨죠? 네, 저렇게 디테일하게 바뀌었습니다. 네, 고성능 모드 키니까 확실히 더 화면이 더 진짜 같아 보이네요. 아, 맞다. 제가 오늘 꿈을 하나 꿨는데요. 네, 뭐냐면 운전교실에 멀티플레이가 추가된 꿈이었습니다. 네, 제 꿈을 다시 풀이해보자면 운전교실은 언젠간 멀티플레이가 생길 거란 얘기죠. 네, 차 변경이란 게 있는데 한번 해봅시다. 네, 버스가 됐네요. 네, 디자인 담당님이 보내주신 차가. 네, 버스가 되고 택시가 되고 경찰차가 되고 버스가 되고 고속버스가 되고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 네, GTR이 되고 GTR이 좋네요. 네, GTR이 갑자기. 네, GTR 핸들이 왜 이럴까요? 네, 버그입니다. 이것도 고쳐야겠습니다. 제가 운전교실 제작자님이 플레이 중에 색깔 바꾸는 거 보고 영감 얻어가지고 이것도 차 변경을 플레이 중에 차를 변경할 수 있겠습니다. 네, 다시 디자인 담당님 차 돌아와서, 네, 제 공부 얘기를 계속하죠. 네, 그때 운전교실은 아주 발전해가지고 완전 니드 포 스피드 이런 맵 수준이었습니다.
출입문이 닫힐 때 무단히 승차.
GTA. 그럼 이만!
열차 사정으로 인해 잠시 정차하고 있습니다. 조치 후 곧 출발하겠사오니.